오는 사월 이일 실시된 낙안배 영농조합 대표자 선출을 앞두고 제이십이 대 총선 못지않은 뜨거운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현역 대표인 김만진 대표에 맞서 출사표를 던진 강선배 후보자는 전임 총무를 지낸 바 있어 배조합 업무에 있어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는 장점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 대표인 김만진 대표는 정부 예산을 가져와 협회 창고를 리모델링하는 등 여러 성과를 바탕으로 이제 연무를 알기 시작했으니 한 번 더 기회를 주면 더 잘할 것 같다며 한 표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순천 낙안배 영농조합은 지난 이천십 년부터 동남아 등 각 나라에 낙안배를 꾸준히 수출하고 있는 등 글로벌 시장 확대를 모색하고 있으며, 김만진 현 낙안배 영농조합 대표는 올 한 해만 들어 지난 구월부터 수확한 물량 중 대만에 일 차 십육 톤을 보낸 것을 시작으로 십이 차례에 걸쳐 대만에 이백여 톤을 수출했다고 말했습니다. 낙안읍성 민속마을 인근 이곡마을에서 재배되는 낙안배는 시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한국을 넘어 세계로 수출되는 맛있는 한국의 대표 브랜드 낙안배로 유명세를 떨치고 있습니다. 낙안배는 당도가 십이 브릭스 이상으로 과즙이 풍부하며 아삭아삭한 식감이 좋아 국내는 물론 해외 소비자들의 입맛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우수한 품질을 인정받아 명품 낙안배로 정평나 있습니다. 대만, 홍콩, 싱가포르 등 동남아 세 개국의 현지 대형마트와 전통시장 등지에서 판매를 확장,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일, 이백여 톤에 수출하고 세계 속의 유명 브랜드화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배는 별로 잘, 잘 돼 있지 않은데, 어, 그래도 조금 섞어야 되니까.
낙안배가 세계화 속의 배로 유명세를 타고 있는 데는 김만진 현 조합장, 강선배 전 총무 등을 비롯한 백칠십사 명의 전 영농조합원들의 낙안배에 대한 특별한 자부심 때문입니다.
그 온도계를 설치를 해놨어요. 근데 이제 그날 그 떨어진 거, 그 다음 또, 그 다음은 언제 또 십일 날 그리고 두 번이 났어요, 두 번을.
배는 삼한시대부터 기록이 나오는 전통적인 토속 과일입니다.
이게 한자로 수정할 수 있는 가정에, 예, 보니까, 예,
천구백십구 년까지만 해도 각 가정에서 몇 주씩 재배하고 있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백 년이 넘는 낙안배의 원조인 배나무가 김용화 팔십이 공리씨 과수원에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여기 다 먹어요. 다섯 개잖아요. 먹잖아요, 한마디.
전체 면적에서 배 생산을 많이 하고 있는 나주배가 널리 알려져 있지만 맛과 당도는 낙안배에 미치지 못한다는 낙안배 영농조합원들의 한결같은 자부심입니다.
예. 예. 오늘
순천 낙안배 영농조합은 이천십육 년 국비사업 공모로 공동선별장을 건립, 이천십칠 년 농림축산식품부로부터 우수농산물 관리 인증인 지에이피 시설 인증으로 대만 선과장 수출 인증 획득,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라는 난제들을 뚫고 고품질 낙안배를 생산, 해외에 수출 한국배 품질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한국산 농산물의 수출 경쟁력 강화와 함께 농가 소득 증대에 크게 기여 최우수 수출 검역단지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또 이천이십이 년 국무총리상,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대상 등 각종 상을 휩쓸어 농가 소득 향상과 수출 시장을 다변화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농번기에 바쁘신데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신 조합원님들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우리 상춘 대표님이나 양정원 장로님, 귀한 시간 내주시고 우리 양 과장님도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낙안배 영농조합 김만진 대표는 백칠십사 명의 조합원들이 똘똘 뭉쳐 수출을 통한 활로를 적극 모색하고 더욱 뛰어난 고품질 낙안배를 생산, 한국산 낙안배 우수성을 널리 알리는데 최선을 다한 점이 인정을 받아 많은 상을 수상한 것 같다며 앞으로도 더욱 뛰어난 고품질 낙안배를 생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오후에 중앙대면 여수 공사판에 간청에 참석해서 요청왔습니다.
이어 낙안 이곡마을이 우리나라 배 원조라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다며 그러나 조선시대에 배가 국내에 들어오게 된 과정이 정확히 역사에 기록돼 있고 낙안이 배 원조가 맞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번에 이상 저온 현상 심각한 상황을 대표님 강동원 전화로 중계방송 하다시피 알려주셨습니다.
이처럼 중요한 낙안의 주소득 농가 대표자를 선출하는데 낙안면민들의 의혹이 집중되고 있는 가운데 낙안배 농가는 백팔십 농가이나 육 농가가 미가입 상태이고 백칠십사 농가에서 대표자를 선출합니다.
대표님께서도 심각성을 사실 오늘 이 냉해 피해가 아니면 방금 김 대표님 모두의 말씀하셨던 이천이십삼 년.
시사호남뉴스 김근철입니다.